소방청 인사 비리 혐의로 구속된 전 소방청장과 차장 그리고 전 청와대 행정관에 대한 실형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들은 양형이 부당하다고 상고했지만 대법원은 기각했습니다. 이자현 기자입니다.
인사청탁을 대가로 금품을 주고받은 전 소방청장과 차장, 그리고 문재인 정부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에 대한 실형이 확정됐습니다. 대법원은 청탁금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던 신열우 전 소방청장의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신 전 청장에게 승진을 청탁한 최병일 전 소방청 차장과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전 청와대 행정관 형모 씨도 각각 징역 1년 원심 판결이 유지됐습니다. 최 전 차장은 2020년 특정인을 소방병원 심사위원회에 포함해주는 대가로 정치권 인맥을 통해 승진을 약속받았습니다. 이후 학위 문제로 승진 심사에서 탈락하자 신 청장과 형 씨에게 각각 500여만 원 상당의 금품을 건네 인사청탁한 뒤 소방정감으로 승진했습니다. 이들은 항소심에서 승진을 대가로 금품을 주고받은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국민의 신뢰를 저버린 행위를 저질러 비난 가능성이 크다면서 양형부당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1심에 이어 2심에서도 이들을 법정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양형부당 등의 이유로 다시 상고했지만 대법원은 상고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고 이를 기각했습니다. 앞서 검찰은 소방청의 국립소방병원 입찰 비리 의혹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이런 인사청탁이 오간 정황을 포착하고 이들을 기소했습니다. KBS 뉴스 이자연입니다.